아, 배고파.
아, 밥 먹자.
음.
여튼 여러분들 너무 뭐 live viewing으로도 정말 많은 분들이 봐주셨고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현장에 와주신 어, 분들에게도 너무 감사하다는 인사드리고 싶고. 왜요?
천 몇백만 명인가?
그게 뭐야?
형, 형 오늘 공연 보신 분들이 천 몇백.
천 몇백만 명이 어떻게 와?
어, 진짜.
천 몇백만 명? 뭐 육만 명, 칠만 명, 팔만 명 이런데 천 몇백만 명이 어떻게?
아니, 맞, 맞는데? 아, 아 진짜라니까?
어, 어.
아닌가? 아, 아니, 안 계시구나.
어, 여튼 뭐.
아, 아, 아닌가? 아, 진짜예요. 그래서 왜, 왜?
<laughs>
네, 나 그랬어요.
아, 그래?
네.
근데 정말 많은 분들이 와주셔가지고 응원해주셨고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이런 좋은 <clears throat> 그러니까 좋은
아, 목이 없어. 저도 감사합니다.
<laughs>
여러분이 진짜, 진짜 짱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진짜 와 최고 최고.
클럽 없어져도 될 것 같아요.
<laughs>
세상에 존재하는 클럽은 없어지고 여기만 오면 될 것 같아.
오케이.
형 공연.
자, 어떻게 할까?
여러분,
어떻게 마무리할래?
그런 것도 있어요?
<laughs>
그냥 원래 안녕 하고 끝내는 거 아니었어요? 호비 형 오늘 잘 재우겠습니다. 제가 안 자면은 후드를, 후드부를 이렇게 부려서라도 재우겠습니다.
다음에 사랑합니다. Love you.
진짜 최고였어요. 여러분도.
Bye.
저도 금방 다시 오겠습니다.
그렇지.
어.
예! 여러분들 사랑해요.
안녕.
안녕. Love you, love you, love you, love your army.
사랑합니다.
짱.